오늘 살펴볼 지역은 경기도 안성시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전체 아파트들의 최근 실거래가를 모두 살펴보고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경기도 안성시의 2024년 8월 현재까지 신고된 7월 매매 거래 건수를 살펴보면 162건으로 직전 월인 6월 207건에 비해 약 21.8% 감소한 수치입니다. 향후 아파트 가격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경기도 안성시 인구와 세대수 그리고 공급량을 간략하게 안내드리면 2024년 8월 현재 경기도 안성시 인구는 19만 2,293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연령별로는 영유아에서 50대까지의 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 50대 이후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현재 세대수는 93,701세대로 계속 증가하고 있고 2028년까지 공급 계획 물량은 2024년 5,008호, 2025년 2,408호, 2026년 992호, 2027년 976호입니다. 자, 그럼 경기도 안성시의 최고가 대비 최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락률 7위, 아양동 아양주공 1차, 1991년 9월 사용 승인된 총 17개 동 936세대 최고층 6층 아파트의 15평 A타입으로 2022년 6월 최고가 1억 6,200만 원에서 2023년 2월에 7,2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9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4.5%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8월 2일에 거래된 1억 3,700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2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원으로 매매가 대비 68에서 72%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내해울 초등학교와 한경국립대학교 안성캠퍼스, 안성동인 요양병원, 내해홀 광장, 도루물공원, 안성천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더욱 큰 폭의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들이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6위, 대덕면 신령리 안성 롯데캐슬 2016년 2월 사용 승인된 총 30개 동 2320세대 최고층 20층 아파트의 24평 A타입으로 2022년 1월 최고가 3억 2천만 원에서 2024년 5월에 1억 4,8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7,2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6.25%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7월 13일에 거래된 2억 2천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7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5에서 78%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어울초등학교와 파리바게뜨, 투썸플레이스가 있습니다. 하락률 5위, 중리동 안성중리동광 2차 2009년 4월 사용 승인된 총 12개 동 576세대 최고층 15층 아파트의 32평 B타입으로 2022년 3월 최고가 2억 7천만 원에서 직거래를 제외하고 2023년 4월에 1억 2,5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4,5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6.3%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7월 20일에 거래된 1억 6,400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6,500만 원에서 1억 8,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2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7에서 79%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안성체육공원과 다이소, 안성 제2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하락률 4위, 일죽면 송천리 일죽 IC타운 2002년 12월 사용 승인된 총 4개 동 474세대 최고층 15층 아파트의 29평 A타입으로 2023년 1월 최고가 1억 7천만 원에서 2023년 5월에 8,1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8,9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7.7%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7월 18일에 거래된 1억 3,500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4천만 원에서 1억 4,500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53에서 55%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일죽고등학교와 일죽면 행정복지센터, 농협 대자연 한의원이 있습니다. 하락률 3위, 신소연동 안성 신소연 코아로 2006년 12월 사용 승인된 총 12개 동 829세대 최고층 20층 아파트의 34평 A타입으로 2022년 4월 최고가 3억 1천만 원에서 2024년 7월에 1억 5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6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8.4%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7월 31일에 거래된 2억 4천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73에서 77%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안성여자고등학교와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 어린이공원, 곤충놀이공원, 안성 119 구조대가 있습니다. 하락률 2위, 금광면 신양복리 홍익 2001년 4월 사용 승인된 총 18개 동 1719세대 최고층 15층 아파트의 24평형으로 2021년 9월 최고가 1억 9,500만 원에서 직거래를 제외하고 2023년 9월에 1억 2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9,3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2.4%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8월 1일에 거래된 1억 3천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3,500만 원에서 1억 8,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1천만 원에서 1억 2,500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5에서 78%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안성시 다함께 돌봄센터와 이마트24 안성종합운동장, 동신곡저수지, 안성맞춤야구장이 있습니다. 대망의 하락률 1위입니다. 공도읍 진사리 주은청설 2000년 1월 사용 승인된 총 17개 동 2295세대 최고층 20층 아파트의 17평형으로 2021년 9월 최고가 1억 7,500만 원에서 2022년 6월에 9,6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7,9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4.9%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4년 7월 20일에 거래된 9,900만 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8,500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7천만 원에서 1억 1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82에서 85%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양진초등학교와 평택대학교, 양진마을회관, 다이소가 있습니다. 이상 경기도 안성시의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최소 44.5%에서 최대 54.9%까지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